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자, 오늘은요, 부사를 설명할 건데, 부사를 하면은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선생님이 뭐 초등 문법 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very, 뭐뭐하게, 이히, 이런 것들이 떠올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시 한번, 부사라고 하면 뭐, very, 뭐뭐하게, 이히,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열심히, 아니면 일찍이, 아니면 뭐 행복하게, 깔끔하게 이런 것들이 부사이고요. 또 very, 매우랄지 아니면 really, 진짜랄지 이런 것들이 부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요, 부사하고 항상 따라오는 게 뭐냐면 이 바로 전에 배웠었죠. 형용사인데요. 형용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시 한 번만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나라 말로 받침이 니은인 거. 예를 들어서 뭐뭐한 이랄지 뭐뭐인, 아니 예를 들어서 뭐 키 큰 이런 것들을 형용사라고 했었고요. 또 형용사 하다를 하려면 요 앞에다가 비동사, 예를 들어서 am, are, is 아니면 was not were 이런 것들을 붙여서 형용사 하다, 키가 크다 라고 만들었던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형용사 나오면 꼭 그 뒤에 부사라는 게 나와요. 왜냐하면 이 부사도 뭔가를 꾸며주기 때문에 나옵니다. 그러면 자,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이걸 지우고. 자, 부사의 쓰임, 부사는요, 동사와 형용사를 꾸며주는데 읽어볼게요. The bus stopped. 자, 여기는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있기 때문에 자음 하나 더 쓰고 ed 붙였던 거. 자, 그래서 the bus stopped suddenly. Sudden은요, 뭘까요? 자, 힌트는 여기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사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드는데요. 그렇다면 sudden이라는 게 형용사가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무슨 뜻? 갑자기니까, 얘가 갑자기니까 여기는 갑작스런, 각각, 뭐, 갑자기, 갑자기. 아까 선생님이 very 뭐뭐하게 이히 뭐 이런 거 했었죠. 이럴 때 갑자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부사라는 거죠. The bus stopped suddenly. 갑자기 멈췄어요. 자, 그 다음 It was a very pleasant field trip. 자, 여기에서도 very가 나왔네요. 대표적인 부사죠. 그래서 부사의 종류는 한 가지, 아까 very, 두 번째 뭐뭐하게. 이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른 부사 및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똑같은 말인데요. 한번 볼게요. 에밀리가 ate 먹었대요. The spaghetti를 too quickly. 자, quickly 하면 이게 뭘까요? 우리 퀵 서비스 아시죠? quick은 빠르다는 소리고요. 자, 발음이 quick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지만 원래 발음은 quick, quick 하시면 되겠습니다. quick에다가 ly를 붙여서 빠르게 라는 뜻인데 아까 여기에서 very 너무, 그 다음에 여기서도 too인데 너무라는 뜻이고요. 이 too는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좋다라고 할 때는 very good 이라고 하지만 아, 좀 너무 늦는데? 라고 할 때 too slow 라고 이야기합니다. 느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에밀리가 먹었어요. 스파게티를 너무 빠르게 먹었대요. 그래서 여기도 부사, 그리고 여기도 부사. 그래서 얘가 이 부사가 얘를 꾸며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머나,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finally, 마침내 라는 뜻이고요. 마침내, 그 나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라는 뜻인데 요 finally 라는 동사, 아니 부사는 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죠. 마침내 하고 뭐 콜론 하고 그 다음에 my dream came true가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사는 뭐? 꾸며주는 거, 그리고 부사하면 떠올라야 되는 거 very 뭐뭐하게, 이히 이런 것들. 자, 선생님이 이히라고 하는 거 그냥 좀 기억에 남으려고 하는 거지. 자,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자, B번 갈게요. 부사의 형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형용사하게. kind 같은 경우는 친절한이죠. 그 다음 nice는 좋은, slow는 뭐예요? 느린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ly를 붙이면 친절하게, 좋게, 느리게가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부사는 이렇게 붙이는데 y로 끝나는 형용사가 있어요. 예를 들어 easy 이런 것들이죠. easy 이런 것들은 자음하고 y 이렇게 있을 때 i로 고치고 우리 ed 붙였던 거 기억나시죠? 자음하고 y가 있을 때 뭔가를 뒤에다 붙였을 때 ing 빼고 i로 고치고 es를 붙이던지 i로 고치고 ed로 붙였습니다. 그것처럼 얘도 easy니까 여기에다가 i로 고치고 ly, easily, happily 하시면 되겠고요. 자, le로 끝나는 형용사, 예를 들어서 simple, 뭐 possible 처럼 le로 끝나는 것들은 e를 없애고 y, e 없애고 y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eu로 끝나는 형용사 true 있죠. 마찬가지로 e 빼고 그냥 ly 붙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것도 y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다 똑같은 소리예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불규칙한 게 있어요. Ly를 붙이는 게 아니고 good, 좋은 형용사, well, 잘하는, 잘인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걔 수영 잘한다 라고 이야기할 때 물론 뭐 he is a good swimmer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he swims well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여기는 형용사이고 얘는 부사이니까 자, 형태가 아예 달라져 버리죠. 네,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형용사와 형태가 같은 부사 정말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외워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late가 여기에 예문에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형용사로 쓰였지만 여기에서는 부사로 쓰였다라고 나와 있어요. 해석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I was late, 늦었대요. 자, late be 다음에 late가 나온 거 뭐예요? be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거죠. 네, 부사가 나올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I got up. 나는 일어났어요. late, 늦게 일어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늦게라고 해서 부사가 됩니다. 자, 되겠죠? 자, 그래서 똑같은 형태가 있는 게 바로 fast, high, near, hard, earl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빠른, 늦은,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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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이게 다 형용사죠. 근데 뒤에 보시면 빨리, 늦게, 일찍, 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겠고 높게, 가까이, 열심히 말씀드린 것과 같이 very 뭐뭐 하게, 이, he 이런 것들이 붙은 게 부사다. 자, 그런데 여기 뒤 옆에 보시면 grammar plus가 은근 중요해요. 자, high에다가 원래 여기 바로 옆에 보시면 높은, 높게 똑같은데 라고 나와 있는데 옆에 보면 또 highly라고 붙어 있어요. 선생님 이건 뭔가요? 네, 여기가 이렇게 뜻이 있는데요. ly가 붙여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뜻이 totally different. 완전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매우라는 뜻이 돼요. 자, 그 다음에 late에서 lately라고 하면 늦은이 아니고 최근에 라는 뜻으로 완전 바뀌죠. 자, 그 다음에 near, 가까운, 가까이이지만 nearly 하면 거의, 거의 떨어질 뻔 했는데 이럴 때. 그 다음에 hard, hardly 하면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라는 완전히 다르게 뜻이 바뀌죠. 좀 연관성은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한국말로 했을 때 뭐 뜻이 완전히 바뀌니까 꼭 이 부분은 외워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빈도부사 가겠습니다. 빈도부사도 했죠. 자, 조비, 빈도부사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조, 비, 뒤, 일, 앞. 이 꼭 떠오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조동사나 비동사 뒤에 혹은 일반 동사 앞에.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항상 헷갈렸어요. 선생님도. 그래서 그냥 I am은 항상 붙어 다니는 거다. 어머, 이럴 때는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항상 붙어 다니는 거다. 그래서 I'm always, I'm always 이렇게 했어요. 자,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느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빈도부사라는 것은 어떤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를 나타내는 부사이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그래프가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죠. 나는 절대, 절대 안 먹어 아침밥. 이럴 때 I never eat breakfast 하시면 되겠고요. I sometimes eat breakfast. 나는 가끔씩 아침 먹어요. 그리고 I often see a 뭐가 often 아니면 often 이라고 해서 나는 자주 뭐 내 친구를 만나요 이런 거. 난 보통은 해요. 아니면 나는 항상 해요. 빼먹지 않고 해요. 이렇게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를 표현해주는 부사가 바로 빈도부사입니다. 이 빈자가요, 자주 빈자예요. 그래서 자주 얼마나 일어나는지를 나타내주는 부사이다. 여기서 중요한 거 뭐? 자리가 정해져 있다. 이렇게 조, 비, 뒤, 일, 앞. 비동사 뒤에 얘처럼 I'm always 이 자리에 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앞에. 일반 동사라고 하면 우리가 선생님이 항상 말하는 2번 동사 앞에 온다. 그래서 I always eat breakfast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 한번 쑥 갈게요. 부사라는 건 very 뭐뭐 하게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뭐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동사와 형용사를 꾸며줄 수도 있는데요. 형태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는 격이고, 뭐 불규칙한 것도 있어서 어디 부분? 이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fast하고 그 다음에 high. 그런데 ly가 여기 이렇게 똑같은 부분은 이렇게 부사가 또 따로 있기도 하는 부사 형태처럼 생긴 게 따로 있는데 뜻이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주의를 해야겠다. 그 다음에 설명 나오는 게 빈도부사였어요. 얼마나 자주 나오는지. 그래서 자리가 중요하니까 이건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어디에 나와야 된다? 조, 비, 뒤, 일, 앞. 조, 비, 뒤, 일, 앞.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I'm always, I'm always happy 이런 것처럼 해석을 해가지고 이제 문장을 만들어서 외워주시면 이거가 기본이 돼서 아, 2번은 비동사 뭐 1번은 비동사 뒤에였으니까 2번 이렇게 2번 나왔을 때는 앞에 나와야 되겠구나 하시면 되겠죠. I'm always, I'm never 이런 식으로요. 자, 수고하셨습니다.